안녕하세요. 한근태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참 보면 연애를 못해요. 그렇죠? 제가 그 결혼 전에는 결혼 정보회사 이런 게 없었습니다. 물론 마담뚜는 있었지만요. 지금처럼 본격적으로 이게 비즈니스가 되지 않았던 거죠. 저는 왜 이렇게 사람들이 연애 못할까? 이렇게 보면요. 너무 따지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너무 앞뒤를 재고 비즈니스처럼 하다 보니까 이 참 사랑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제가 그 노희경 작가죠. 그 사세, 그들이 사는 세상이라는 그 드라마를 썼던 노희경 작가의 지금 사랑하지 않는 자 모두 유죄. 제가 이 시를 보고 참 제가 반성 많이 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소개하고 싶습니다. 지금 사랑하지 않는 자 모두 유죄. 노희경. 나는 한때 나 자신에 대한 지독한 보호 본능에 시달렸다. 사랑을 할 땐 더욱 그랬다. 사랑을 하면서도 나 자신이 빠져나갈 틈을 여지없이 만들었던 것이다. 가령 죽도록 사랑을 한다거나 영원히 사랑한다거나 미치도록 그립다는 말은 하지 않았다. 내게 사랑은 쉽게 변질되는 방부제를 넣지 않는 빵과 같고 계절처럼 반드시 퇴색하며 늙은 노인의 하루처럼 지루했다. 책임질 수 없는 말은 하지 말자. 내가 한 말에 대한 책임 때문에 올가미를 쓸 수도 있다. 가볍게 하자. 가볍게. 보고는 쉽지 라고 말하고 지금은 사랑해 라고 말하고 변화할 수도 있다고 끊임없이 상대와 내게 주입시키자. 그래서 헤어질 땐 울고 불고 말고 깔끔하게 안녕. 나는 그게 옳은 줄 알았다. 그것이 상처받지 않고 상처 주지 않는 일이라고 진정 믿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드는 생각. 너 그리 살아 진정 행복하더냐? 나는 행복하지 않았다. 죽도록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살 만큼만 사랑했고 영혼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언제나 당장 끝이 났다. 내가 미치도록 그리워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도 나를 미치게 보고 싶어하지 않았고 그래서 나는 행복하지 않았다. 사랑은 내가 먼저 다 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주지 않았다. 버리지 않으면 채워지지 않는 물잔과 같았다. 내가 아는 한 여자, 그 여자 매번 사랑할 때마다 목숨을 걸었다. 처음엔 자신의 시간을 온통 그에게 내어주고 그 다음엔 웃음을, 미래를, 몸을, 정신을 주었다.
나는 무모하다 생각했다. 그녀가 그렇게 모든 걸 내어주고 어찌 버틸까 염려스러웠다. 그런데 그렇게 저를 다 주고도 그녀는 쓰러지지 않고 오늘도 해맑게 웃으며 연애를 한다. 나보다 충만하게. 그리고 내게 하는 말, 나를 버리니 그가 오더라. 그녀는 자신을 버리고 사랑을 얻었는데 나는 나를 지키느라 나이만 먹었다. 사랑하지 않는 자는 모두 유죄다. 자신에게 사랑받을 대상 하나를 유기했으니 변명의 여지가 없다. 속지 않은 기분으로 이번 겨울도 난 감옥 같은 방에 갇혀 반성문 같은 글이나 쓰련다. 정말 이 시 읽으면서요, 정말 반성 많이 했습니다. 마치 제 속내를 들킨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제가 바로 그랬습니다. 몰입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안 했습니다. 그러다 손해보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 때문입니다. 무언가 몰입하기보단 안 될 때를 대비해 플랜 B를 만들었습니다. 그게 현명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앞으로는 다르게 살아보고 싶습니다. 손해 좀 보면 어떻습니까? 쪽 좀 팔리면 그게 뭐 대수입니까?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들이 줄어들면서 지금부터라도 후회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